자연치유연구실 이상원입니다. 이 시간에는 전립선염, 전립선 비대증이 발생하는 원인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립선염, 전립선 비대증의 대부분은 골반 천골이 틀어져 있으며 요추는 기울어지고 척추는 변이되어 있습니다. 척추가 변이되면 자율신경의 실조를 초래하여 인체의 통제력이 약화되고 전립선을 통제하는 구역인 요추 3번, 4번이 어긋나면 신경의 전달이 원활하지 못하여 혈액순환 장애가 발생하고 면역력이 저하되며 외부에서 침입하는 세균과 바이러스를 이겨낼 힘이 부족하여 염증이 생기고 혈액 공급이 부족하면 굶주린 세포들이 반란을 일으켜 비정상으로 증식하는 것이 전립선 비대증입니다. 근본 원인은 골격의 변이에서 시작되며 자율신경 실조 때문에 발생하는 것인데 병원을 찾아도 원인을 골격의 변이에서 찾지도 않고 교정하지도 못하며 의학계에서는 아직까지 자율신경 실조의 원인을 밝혀내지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이며 조율은 더욱 불가능하고 약으로는 근본 원인을 제거할 수 없기 때문에 치료가 매우 어려우며 수술을 해도 원인은 그대로 남아있으니 다시 재발하는 반복의 악순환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지속되면 전립선 암이 발생할 확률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상원 건강비법이 골격과 인체 건강과의 관련성에 오랫동안 연구해왔으며 전립선염, 전립선 비대증이 발생하는 원인을 잘 찾아내며 잘 해결하고 있습니다. 전립선염, 전립선 비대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은 저의 연구실을 찾으세요. 몸의 균형 상태와 경혈만 짚어서 원인을 알 수 있으며 골반 천골부터 체크하고 요추, 흉추, 경추 부위의 척추뼈를 한마디 한마디 제자리에 맞춰주며 턱관절, 얼굴 순으로 교정하고 경혈을 열어주면 자율신경이 조율되어 인체의 통제력이 회복되고 근육과 인대도 이완되어 신경의 전달이 원활하고 혈액순환이 개선되며 면역력이 향상하여 강력해진 면역세포들이 염증이 있는 곳으로 동원해와 세균과 바이러스를 삼켜서 소멸하게 되므로 염증이 사라지고 굶주려서 비정상으로 증식했던 세포들이 영양과 산소가 전달되면 다시 정상세포로 돌아오려고 노력하기에 괴사되지 않은 부분은 대부분 정상세포로 환원되므로 전립선 비대증도 함께 해결되는 것입니다.
그것도 안전하고 부작용은 하나도 없으며 확실하고 비교적 빠르게 잘 해결되며 사전에 전립선 암까지 차단하고 예방하게 되어 후유증이 없습니다. 새로운 이론과 방법을 이해하고 실천에 옮기는 용기가 있는 분들이 건강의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 시간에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